반갑습니다. 우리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12월인데 11월로 <clears throat> 그냥 명시돼 있는 것 뿐입니다. 자, animal survival time이라고 했습니다. 동물들, 짐승들의 생존 시간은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은 their biological lifespan이라고 했습니다. 그게 수명이래요. 생존 시간이 곧 수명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짐승들의 생존 시간이 곧 그들의 수명이라고 했어. 야, 근데 그러면은 생존을 좀 오, 그러니까 야 봐봐. 생존을 봐봐. 땅에 있는 쥐새끼가 생존을 오래 할까? 아니면 날라다니는 날다람쥐가 더 오래 생존할까? 그렇지. 왜? 얘는 무슨 일 있으면 날아가면 되잖아. 그치? 근데 쥐새끼는 땅에 있으니까 잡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걔네들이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그 수명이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Okey-dokey. 자, 한번 가볼게요. 태윤 씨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주실게요. 스타트. Oh my God. 읽어주세요.
야생쥐들은 2년 미만으로 내부적인 원인들, 노화가 아니라 외부적인 원인들, 질병, 굶주림, 포식자로 죽으므로 평균 2년 이상 살지 못하는데, 동물종의 평균 수명 노화 속도는 야생에서 생존할 수 있는 평균 시간에 의해 결정되며, 쥐와 대조적으로 박쥐는 날 수 있어서 위험 탈출과 먹이 찾기, 생존을 훨씬 더 잘하는 유전적 변화로 30세까지 살 수 있게 되었다.
야, 박쥐가 30세까지 살아? 와, 대단하다. 그러면은, 야, 그래서 확실히, 우리, 뭐지? 걔네들 있잖아. 개들인데, 버려진 개들 뭐, 유기견들 있나? 걔네들보다 그 애완견이 더 오래 살잖아. 집에 개 키우는 사람 있어요? 아, 넌 개 키우잖아.
저요?
어.
키운
너 개잖아.
그만할 것 같았어요.
<laughs> 어? 어?
그만할 것 같아요.
그만할 것 같았지, 왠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Most mice라고 해서 대부분의 쥐새끼들은요, in the wild, 야생에 있는 쥐새끼들은요, 잠깐만요. are eaten, 먹힌대요. 혹은 지들은 뒤진대요. 이건 능동. 됐습니까? 먹히거나 뒤진대요. 뭐 하기 전에? 자, 그들의 their lifespan of 2 years is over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수명인 2년이 끝나기 전에 먹히거나 뒤진대. 그러니까 원래 쥐새끼들 수명이 2년인데 그 전에 잡히거나 아니면 뒤져버린다라고 합니다. 좀 불쌍하네요. 뭐 어쩔 TV 넘어갈게요. 자, 쥐들은요. die 죽는데요. 무엇으로부터? External causes라고 했습니다. 외부의 원인으로부터 뒤진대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가 좀 많네요. 하이라이트 칠게요. 그러면 먼저 disease, starvation, or Predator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질병, 굶주림, 그 다음에 포식자들 같은 것으로부터 원인으로부터 뒤집니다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또 하이라이트 또 칠까요? 자, not due to라고 했습니다. 때문에, 때문이 아니라라는 뜻이야. internal cause라고 했습니다. 내부적인 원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Such as aging, 노화 같은 내부적인 원인 때문이 아니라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reason이 빠져 있죠. 여기 the reason 써드릴게요. This is the reason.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의주동 나왔네요. The nature has made a mouse 이렇게 to live 이렇게까지 한번 가볼게요. On average 가로치고요. For no more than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이다. This is a reason nature 자연이 자 has made mice to live 쥐새끼를 그쵸 살 수 있게끔 만든 이유이다. On average 평균적으로. 이거는 no more than이니까 2 years 2년 이상보다 아닌이라는 뜻이야. 그치? 2년 이상의 길이보다 아닌, 그러니까 2년 미만이라는 얘기겠죠. 이해하십니까? 2년 이상보다 못하게 만든 이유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시는 게 이거예요. 봐봐. 가끔씩 문법적으로 보면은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을 생각해서 얘를 그냥 live라고 하겠지만 아니야. 여기서는 얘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 목적어를 꾸며주는 삼형식 문장으로 쓰였어요. 됐습니까? 요런 거 눈길 잘 한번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시험 볼 때 기억났으면 좋겠다. 또 멍청하게 make 목적 동사 원형 아니야? 여기서는 아니야. 여기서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케이스야. 됐습니까? Okey dokey 넘어갈게요.
선생님, 저기 의문사에 네이처에 돼 있어요.
네. 음. 응?
Why가 아니라 네이처의 의문사 써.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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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역시. 맞아. 이게 의문사고 얘가 주어자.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근데 태연이는 그걸 왜 못 발견했어요?
저거 쓰고 있었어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We have arrived라고 했습니다. At an important point라고 했어요. 우리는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넘어갈게요. 너무 쉬우니까. 자, 또, 즉, 이것도 마찬가지 이어지는 거예요. The average lifespan이라고 했습니다. 평균 수명이라는 얘기예요. 평균 수명 of animal species라고 해서 잠깐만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여기서 species는 단수로 쓰였어요. 단수로. 근데 왜 species는 단복수 같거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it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it이라고 표현까지 해드렸습니다. 됐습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animal species, 짐승의 종이란 얘기죠. 그쵸? 동물의 종의 평균적인 수명 혹은 the rate라고 했습니다. The rate, 이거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색깔을 아예 그냥 이렇게 갖다 다르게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랬거나 주어는 얘고 동사는 얘니까 얘랑 수일치 할 거니까. 됐습니까? The rate라고 표현을 했어요. 속도라는 뜻이야. 속도. rate는 속도. 그치? At which it ages. 자, 그것이라고 하는 동물의 종이, 그쵸? 나이가 드는 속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노화하는 속도, 나이가 드는 속도. 됐습니까? 부연 설명이 별거 없어요. 그리고 at을 썼어요. 왜? 왜 at 썼는 줄 알아? It ages at the rate니까. 그래서 at을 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고 계시면 좋은 상식이에요. 근데 이런 거 이해 못하면 그냥 물어봐, 나한테. 내가 크게 써가지고 설명해 줄 테니까. 암튼 자, 암튼 이 동물의 종의 평균 수명은요, 결정되어진대요. 무엇에 의해 결정되어지냐면 average time, 평균적인 시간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대요. 어떤 평균적인 아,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 이거 별표 치기. 이거 시험 문제 나올 거야. 자, 이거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올 거야. 이거 하이라이트 치세요, 이거. 자, 평균 시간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대요. 됐습니까? 근데 어떤 평균 시간이냐면 자, this animal species라고 했습니다. 단수로 받았죠. 이 짐승의 종이 생존할 수 있는 in the wild, 야생에서 생존할 수 있는 평균 시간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야. 내용은 뭐냐면 평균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 시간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얘기야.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이해하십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that이야, that. 이 that이 뭐냐면 이거 관계 대명사 아닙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아니야. 이거 관계 부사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 있잖아. 이거 which로 바뀌면 잣대요. 이거 못 바꿔. 이거 뭘로 바꿔야 되는 줄 알아? 이거 when으로 바꿔야 돼, 이거. 왠 줄 알아? 이거 뒤에 완전한 문장이야. survive가 완전 자동사거든. 됐습니까? survive가 완전 자동사. 그 뒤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 얘가 원래. 이해하십니까? I survived. 무슨 뜻이야? 나 생존해냈다. 뭐 이런 뜻이겠지. 이해하십니까? 지금 이해 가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 그쵸? 그것은 설명한대요. Explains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 됐습니까? 설명한대. 왜? 의, 주, 동. 자, 그 다음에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긴 한데 이거 결과야. 됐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다라는 뜻이 되는 건데 알 필요 없어. To부정사 썼다면 돼. 이해갔습니까? 자, 왜 박쥐가 살 수 있는지 이유이다. 설명해 준다 라는 뜻이야. To be 30 years old라고 했습니다. 30세까지 살 수 있는지, 그치, 설명해 줍니다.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contrast는 반대라는 뜻이야. 됐습니까? 쥐와는 반대로라는 뜻이야. Bats는요, can fly. 그리고 콤마 보이시지? 이거 that 안 돼. And it으로 받아. 그리고 누가 자꾸 얘기하는데 it만 되는 게 아니라 this도 되고 that도 돼. 그냥 내가 it을 좋아하는 선생일 뿐이야. 됐습니까? 자, 박쥐 새끼들은요, 날 수 있대요. 그리고 그것은 이다. 또 뭐가 빠져 있어? The reason이 빠져 있어. 이유래. 왜? 의, 주동. 그것들이 bats가 can escape. 그쵸? 탈출할 수 있는 이유야. From danger much faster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위험으로부터 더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라는 뜻이야. 됐습니까? 왜? 날 수 있으니까 빨리 날아서 빠져나가겠지. 뭐 어쩌라고. 그거. 됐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이에요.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무엇 덕분에? 그들의 wing들 때문에. 그것들은 박쥐를 받고 있어요. 박쥐, 박쥐 날개 때문에 박쥐는요, cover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cover, cover는 뭐야? 덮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아, 덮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다른 뜻도 있어. Longer distance라고 했네요. 더 넓은 길을 덮다, 더 넓은 길을 어떻게 할 수 있어? 포함할 수 있다, 포괄할 수 있다. 그리고 얘네들은요, bats are be able to. 걔네들은 또 뭐 할 수 있는 줄 아냐? 걔네들은 또 뭐 할 수 있는 줄 알아? 찾을 수도 있대요. 무엇을요? 음식을 더 잘 찾을 수 있대요. 왜? 더 많은 거리를 커버하니까요. 더 많은 거리를 포괄하니까요. 괜찮으십니까? Okey dokey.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마지막 문장. 큰일 날 뻔했네. 또 끌 뻔했다. 마지막 문장이에요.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9번입니다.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일단 every genetic change라고 했습니다. 유전적 변화란 얘기죠. In the past라고 표현했어. 잠깐만. That made it possible fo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장 끊어야 되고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자, 근데 오랜만에 나왔네. 얘 가짜 목적어, 얘 목적격 보어지. 됐습니까? 주어가 없으니까. 그리고 얘는 뭐야? 의미상의 주어고 얘는 뭐야? 진짜 목적어야. 됐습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
자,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 만들어진 가능하게 만들어진 유전자 변화는 이란 뜻이야. 근데 무엇이 to live longer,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누가? For a bat. 그 박쥐 새끼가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가능하게 만들어진 유전자 변형, 유전자 변화는 was useful. 굉장히 어땠대? 얘가 주어, 얘가 보어입니다. 유용했대. 됐습니까? 왜? 왜? Bats. 이 박쥐 새끼들은요. 박쥐 새끼들은요. 천천히 따라와. 이제부터 또 한번 가볼게. 아, 색깔 너무 이걸로 갈게. Are much better able than mice라고 했습니다. Much better able than mice라고 표현을 했어. 천천히 한번 가볼게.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비교급 나왔으니까 그런 거야. 자, 봐봐. 이거 어떻게 보냐면, 어떻게 볼 거냐면, 색깔 이렇게 해서, 자, better than이야. 됐습니까? 근데 원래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게 더 쉬울 수 있어요. Be able to 이렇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왜냐면 박쥐 새끼들은요, are able to flee. Flee는 도망치다라는 얘기야. 됐습니까? 천천히 해볼게. Avoid야. 도망치다. Escape 아까 나왔던 단어. 아니면 retreat야. retreat. 후퇴하다, 퇴각하다, 도망가다. Dodge. Dodge. 나 처음에 이게 dodge라는 혹시 이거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 있니? 닷지. 어머, 이거 맞아. 미국 자동차 닷지야 이게. Dodge. 이 미국 자동차 닷지야. 그 도망가다라니야. 회피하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오. 좋은 그 자동차 단어라서 안 까먹겠다. 그치? 카니발은 무슨 뜻이 있어? 축제 차량이잖아. 그래서 카니발 안에서 축제를 벌리잖아. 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그 네가 생각하는 그 축제가 그 축제가 아니에요, 이 새끼야. 그래서 카니발이 차가 큰가요? 누울 수 있는가요? 이게 아니잖아. 물론 카니발은 누울 수 있어. 그 평탄화가 하면 그 캠핑을 위한 차고 카니발은. 내 차도 누울 수 있어, 근데. 어? 내가 누워. <laughs> 깡, 깡, 깡. <laughs> 자, 아무튼. 자, flee from danger라고 표현했어요. 잠깐 천천히 한번 가볼게, 이제부터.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아, 이거 색깔 안 돼. 이거 파란색밖에 없네. Flee from danger, find food and survive라고 했어. 자, 그럼 숫자를 한번 해볼까? 1, 2, 3이야. 됐습니까? 자, 박쥐 새끼는 위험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고 음식을 찾을 수 있고 생존할 수 있습니다. 더 잘 누구보다?
누구보다? Mice, 쥐새끼보다 더 잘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치? 유전적 변화는 유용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이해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